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반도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도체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처음 말씀드린 게 아니죠. 제 기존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 강조를 말이죠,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종목도 에이치피에스피 기억하시죠? 에이치피에스피도 소개를 해드려서 급등 나왔고요. 바로 초입에 뽑아드렸고, 그 다음에 대표 종목인 이제 삼성전자하고요. 그죠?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부분들도 제가 다 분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종목들이 반도체 섹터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순환매 차원에서 반도체가 지금 올라가는 타이밍이 됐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는 오만 전자의 서름을 딛고 육만 원 중반대를 넘어서서 목표가적으로 이제 칠만 전자 도전 가는 시점이 됐다는 것을 제가 최근에 영상 통해서 설명드렸죠. 그쵸? 근데 전반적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제 반등 나오는 부분도 오늘도 보면 장중에 하이닉스 좋아요. 시세 좋거든요. 그러면 반도체의 전반적인 순환매 차원에서 올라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차 전지 최근에 좀 강했는데, 그죠? 이차 전지 뭐 지금도 물론 강합니다만 이차 전지와 반도체가 이끌고 있는 이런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 소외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종목 볼 때 종목 들 선정하고 할 때요, 뭐 여러 가지 중요한 사항들도 있지만 업종별로 체크하는 포인트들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수익화할 수 있는 확률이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 앞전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런 종목들이나 업종에 대한 특이점이 나온다고 하면 제가 지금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냐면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이게 무슨 사항이냐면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해드리고 있는 정보방이 있습니다. 정보방 텔레그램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인데 제가 무료 정보방에 요런 코멘트를 남겨드렸어요. 제가 그거 지금 바로 따서 갖고 온 건데 제가 뭐라고 남겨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언제냐면 자, 삼월 이십사일 날 제가 남겨드린 코멘트입니다. 언제? 오후 세 시 오 분에 남겨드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자, 삼월 넷째 주 핵심 종목이 될 가능성이 있다. 꼭 반드시 체크하시라 말씀을 좀 드렸고, 그 종목은 뭐냐? 바로 지에스티다. 종목명도 제가 정확하게 딱 찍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현재가가 이만 육천오백 원이고 이 종목은 일 차 목표 수익률은 이만 육천오백 원, 그 당시 현재가 대비 일 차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보시고 이 차 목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도 나온다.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다 말씀드렸어요. 이거의 투자 포인트 핵심은 반도체 기대감입니다. 이렇게까지 제가 다 적어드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 뭐 돈 내시고 하는 부분들은 전혀 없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된다는 부분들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같이 취하시면 너무 좋잖아요. 혼자서 종목 고르시는 부분들이 우리 코스피 코스닥이 이천사백여 개가 넘어요. 종목들이. 이 이천사백여 개 종목 중에 고르고 고르고 고르기 너무 힘들잖아요.
너무 힘들고 우리가 고르다 보면 다 올라가 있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고 이미 오르기 전에 투자 기회가 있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투자할 만한 타이밍이라고 하는 거는 상승이 확률적으로 임박돼 있다, 머지않은 시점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종목들을 이렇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무료로. 굉장히 좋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오 번 주시면 되시고요. 문자 오 번 주시면 제가 요 무료로 운용되고 있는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분석했을 때 반도체 기대감이라고 하는 부분도 뭐 지에스티만 제가 그런 게 아니고 그 앞에 에이치피에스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부분들을 공공연하게 제가 좋다, 앞으로 기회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떤 게 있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반도체 섹터를 볼 때 여러분 빼놓을 수 없는 지표들이 있잖아요. 우리 주식 오래 하신 분들 다 아실 텐데 바로 여러분들 이 지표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쵸? 주식 하시면서 이거를 모르시면 안 돼. 중요한 지표고 이 부분들을 우리가 항상 체크하면서 반도체 섹터에 대한 흐름, 이 부분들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반도체 섹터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그동안 들여다보니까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그동안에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들 많이 올라왔다가요, 급등 피로감에 따라서 조정이 나, 음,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부터 계속 좀 빠졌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섹터 굉장히 약세였어요. 그죠? 상당 기간 약세였는데 그러다가 얼마 전쯤에 급격한 추세 전환에 대한 하방 경직이 나왔단 말이에요. 즈음에서. 그쵸? 그래서 대형주에 대한 부분들이 수급이 일단 잡혀야 되는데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난주에 반등이 좋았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육 퍼센트도 오르는 강력한 흐름 나왔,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들이 대형주로만 국한될 것이 아니라 구성하고 있는 반도체 섹터의 다른 핵심주들이 나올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소개시켜드리기 시작한 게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영상에 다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시고, 에이치피에스피 드리고 났더니 어 잠깐만, 반도체 섹터가 이게 금방 죽을 섹터는 아니구나, 그럼 다른 종목이 또 나온다 고 해서 제가 발굴해서 안내해드린 게 여러분 지에스티예요. 언제? 삼월 이십사일 날. 전 지나간 것 같고 여러분들 말씀드리지 않고 다 이렇게 증거 영상 기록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지나간 걸로 말씀드려도 여러분들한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 육천오백 원이면 여러분들 분봉으로 보면 어딘지 한번 봐야 되잖아요. 이만 육천오백 원 삼월 이십사일 날 오후 세 시 오 분 보러 가겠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분봉이에요. 십오 분봉인데 삼월 이십사일이면 여러분들 지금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이고, 자, 세 시 오 분이면요, 여러분들 어디 봉이냐면 이만 육천오백 원이니까 여기죠. 그쵸? 그때 당시 현재가. 그러면 제가 찍어드린 구간이 요 앞, 요 가격에서 십 퍼센트 일 차 목표가로 보자고 했잖아요. 그죠? 여기였는데 요 시점에 제가 찍어드린 겁니다. 무료 정보방에 안내해드렸고 여기서부터 제가 일 차 목표가 십 퍼센트 봅시다 했거든요. 자, 그러면 분봉상 흐름이 어떤지 한번 제가 같이 봐드릴게요. 전반적으로 보합권에 제한적인 흐름 나오다가 음, 오르내림이 좀 있긴 있었어요. 있다가 뭐 크진 않았습니다만 오늘 시초가부터 갭 시작을 했, 갭상승 시작했고요. 장중에 수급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오늘 지금 장중 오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고 오늘 고점으로 놓고 보면 이만 팔천구백 원이니까요. 팔 퍼센트까지 올랐었거든요. 그러면, 어, 이 부분들이 제가 일 차로 제시해드린 목표가가 십 퍼센트였는데 여기에서 십 퍼센트였죠. 그럼 아직은 살짝 못 미치잖아요. 그쵸? 지금 한 팔, 구 퍼센트까지 오늘 오전에 갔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제가 또 어떻게 해드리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뭐 그냥 넘어가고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막 이렇게 하진 않고 제 스타일상 제가 어, 친절하게 또 남겨드립니다. 오늘 코멘트를 제가 또 남겨드렸는데 제가 그거 따올 테니까 잠깐만 계세요. 제가 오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제가 지금 따는 중이에요. 어, 오늘 제가 남겨드린 거 뭐 실시간으로 제가 따고 있어요. 자, 이렇게 남겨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GST 보이시죠? 오늘 오전 열 시 십육 분에 남겨드렸는데, 그쵸? 자, GST 삼월 삼십일 코멘트입니다. 오늘 삼월 삼십일이고요. 코멘트 시세 바로 대박이죠. 지에스티입니다. 그쵸? 반도체라고 강조했고 종목 딱 찍어드렸습니다. GST 일 차 목표가 살짝 남았어요. 왜냐면 이제 제가 일 차 목표가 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팔, 구 퍼센트 정도 이때 수익이었기 때문에, 어, 더 보세요. 아직 괜찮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전 열 시 십육 분에 남겨드렸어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지나서 보니까 어때요? 흐름이 나오는 부분들이 잡히잖아요. 뭐냐 하면 이 차 전지, 그다음 반도체. 아, 내가 반도체를 지금 포트에 좀 넣었어야 되는데, 아, 반도체를 좀 못 잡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아쉽다, 이제라도 종목들 좀 잡아야 되냐, 많은 이런 고민들 되시죠? 이런 분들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아래 번호로 문자 오 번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쏴드릴게요. 그러시면 여기 제가 진행되고 있는 이 GST 나온 이 정보방, 에이치피에스피 나온 이 정보방에서 계시면 제가 핵심이 되는 종목들, 그죠? 반도체가 이제 또 수그러들면 다른 쪽 섹터의 다른 종목들이 또 나올 거 아니에요, 주식은. 제가 그런, 그런 종목들을 또 이 종목처럼 이렇게 찍어 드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 주식하기 굉장히 편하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사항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앞으로 지에스티에 대한 흐름도 제가 역시 같이 잡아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삼월 이십사일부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고 이 차 목표가로 제가 이십 퍼센트 제시해 드렸기 때문에 아직도 좀 구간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번 주 다음 주에서 사월 달에도 제가 봐드릴 종목으로 제가 선정해 놓은 종목이거든요. GST. 그러면 여러분들 지에스티에 대한 앞으로의 흐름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오 번 주시면서 GST 함께 남겨주세요. 음, GST 함께 남겨주시면 이분들 역시 제가 챙겨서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반도체 섹터가 금방 죽을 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GST 말고 이렇게 뜬 종목도 말고 새로 좀 뜰 종목들이 있다 그러면 소개 좀 해달라 그러신 분들도 문자 오 번 꼭 주세요. 문자 오 번 주시면 그분들 문자 오 번 주시면서 반도체나 GST 이렇게 관심 있는 부분들이 있죠. 반도체주를 어떤 종목 보면 좋을까요? 라든지 반도체 관련된 질문사항에서 같이 포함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취합을 해가지고 그 부분들 안내를 무료 정보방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자 오 번 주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